네, 스키 다 탔고요. 저 아래까지 내려가서 다 한 바퀴 돌고요. 다시 정상부로 올라와서 아까 왼쪽으로 내려갔더니 다 모글밭이어가지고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한번 들어와 봤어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들어와서 내려가고 이걸로 마무리 할 건데, 야, 이거 <laughs> 파우더가 쏟아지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, 이 코스. 이 경사도가 이게 우리나라에서 경험하기 힘든 경사도예요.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. 지금 이제 빠지니까 이렇게 여기 앉아 있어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<laughs> 깔고. 와. 근데 지금 오늘 컨디션이 눈이 안 내려가지고 또 눈이 살짝 녹아가지고 이게 떡이에요, 떡. 떡이어가지고 이게 뭐 탈 수 있는 이 코스가 아니고 그냥 조심조심 살살살 내려가야 되는 그런 코스예요. 야, 여기가 또 비밀병기네. <laughs> 왼쪽으로는 모글밭이 있고 오른쪽으로는 파우더존이 있고, 여기도 눈이 한번 쏟아지면은 재밌을 것 같아. 트리 런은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잘 안 보여. 보이는 코스가, 어, 트리 런 할 만한 코스가 보이지는 않아요. 어, 이렇게 육 일간 스키를 다 탔어요. <laughs> 어, 조심조심 조금 조금씩 타가지고 그렇게 힘들지 않게 잘 마무리가 됐고요. 이제 한국 들어가가지고, 어, 이거 영상 찍었던 거 다 어떻게 편집할지는 지난번처럼 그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뭐 보여드릴 만한 거 있는 거 따로 편집해서 몇 개 보여드리고요. 나머지는 이제 그냥 묶어가지고 한 방에 그렇게 하고요. 스키장 소개도 해야 되는데 시간이 <laughs> 녹화를 따로 떠야 되는 거라서 그건 좀 늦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이번 주는 들어가 주말에 이제 윌팍 갈 거고요. 윌팍 들려서 윌팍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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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로 시작하는 코스들이 있잖아요. 에코, 에코게죠? 그쪽으로 시작하는 코스도 하나 열었다 그래서 그거 리뷰 한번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용평 들어가서 알펜시아나 용평 둘 중에 한 곳에서 또 이제 초보자 한번 강습을 할 거예요. 초보자 한 분 이제 스키 처음 신는 분 어떻게 타시는지 쭉 한번 촬영하는 걸로 해서 한번 찍어 볼 거고요. 그리고 이번 주는 그렇게 한국에서 타고요. 다음번 일본 투어는 다음 주에요. 다음 주에 다시 올 거예요. <laughs> 다음 주에는, 어, 나고야로 들어가 가지고요. 나고야에서 위쪽으로, 어, 다이나랜드라고 있어요. 다이나랜드라고 꽤나, 어, 용평 사이즈보다 좀 큰 것 같기도 한데 거기도 그냥 그럭저럭 탈만해. <laughs> 어, 근데 이제 나고야에서 가깝고 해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, 오사카에서 가, 가장 가까운 스키장 한 군데하고 거기하고 또 그 맞은편에 있는 스키장들 한 세네 개 있어요. 어, 거기 한번 쭉 돌아가지고 한번 또 영상 촬영하고 올려드리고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한국 들어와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